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 농부입니다. 이제 가을이 될 것 같으면서도 어, 굉장히 낮에는 예, 덥습니다. 어, 그래도 어, 이 폭염은 좀 누그러드는 것 같고요. 예, 좀 늦, 늦더위는 좀 있겠지만 예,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서 어, 그래도 일을 할 맛이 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제 조금만 더 추우면은 이 풀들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어, 때로는 이제 추운 곳에서는 예, 풀 성장이 멈추기도 하고요. 하지만 요즘에는 늦, 늦더위가 있기 때문에 예, 풀이 초겨울에도 살아 있어요. 예, 그리고 어, 이게 더운 어, 남부지방에서는 풀이 일 년 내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풀 걱정, 해충 걱정, 그 다음에 비료 걱정, 작물이 이제 벌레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시고, 예, 풀이 자라는 거 보면은 정말 아무것도 안, 안 하는데도 정말 잘 자라줍니다. 자, 오늘은 예, 풀을 어, 제거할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그리고 이렇게 비가 자주 올 때, 예, 풀이 작을 때, 예, 효과적으로 예, 퇴치할 수 있는 방법, 예, 요 방법만 아시면은 예, 풀 어렵지 않게 어, 제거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조금만 부지런하시면 돼요. 대신에 풀이 너무 어, 커지면은 예, 그것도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작물들에 큰 피해가 가지 않도록 예, 풀을 어, 손쉽게 제거하는 방법, 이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딱 한 가지만 예, 시기별로 그러면 그 환경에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맑은 날에는 뭐 이걸 써주시고, 그리고 흐린 날에는 이 비가 잦은 날에는 아무래도 이런 게 어, 쓰기가 힘드니까 이 방법을 하시면은 예, 풀 아주 쉽게 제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상황에 따라 예, 풀을 예, 어떻게 제압하실 건가 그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비가 자주 오는 날은 아무래도 풀을 뽑아놔도 다시 풀이 예, 뿌리를 내리고 다시 살아나기 때문에 예, 그리고 풀도 잘 뽑히지도 않고요. 그리고 어, 비 올 때는 아무래도 풀 뽑으러 나가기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럴 때는 이런 방법으로 해주시면 좋고, 또 맑은 날에는 맑은 날에 이제 해주실 수 있는 그런 도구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도구는 바로 요 부직포입니다. 예, 부직포 같은 경우에는 보통 고랑에다가 많이 쓰신데, 고추, 가지, 토마토 하실 때 배추 이 고랑에다가 부직포를 많이 하십니다. 뭐 가격은 좀 나가지만 최소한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정도는 쓰실 수 있는 부직포이기 때문에 예, 저같이 이렇게 부직포를 이용해서 예, 작물의 두둑을 어, 두둑 위에다가 비닐 대신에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 예, 저는 무 같은 경우에는 이 간격을 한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을 띄어서 예, 구멍을 뚫어서 예, 무를 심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예, 아무래도 뜨겁지 않아서 예, 물이 잘 흡수가 되고 공기도 잘 통해서 예, 풀도 나오지 않아서 이 부직포가 예, 풀 제거하는 효과가 아주 탁월하고요. 이렇게 중간 정도까지 제가 부직포를 덮어 놓았는데, 예, 부직포를 이제 아무래도 덮어놓은 곳은 풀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 효과는 안에 이제, 어, 햇볕이 예, 들어오지 않게 해서 빛을 차단해서 예, 풀을 제압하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대신에 가격이 비싸요. 어, 이게 부직포라는 것인데, 예, 어, 이게 공기와 그다음에 물이 흡수가 이쪽으로 이제 통과가 됩니다. 대신에 빛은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은 잡초 매트라는 것이 있는데, 어, 잡초 매트 중에, 어, 이 물이 투과되지 않는 것을 쓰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땅이, 어, 나중에 산성화가 되고, 예, 땅이 나빠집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작물 심으실 때는 꼭, 예, 이 잡초 매트는 쓰시지 마시고, 예, 물이 통과되는 이런 부직포를 이용하시면은 쉽게, 어, 풀을 퇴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데다가 부직포를 깔아주시면 됩니다. 예, 두 번째 방법은 바로 호미입니다. 요즘에는 호미가 여러 가지가 참 많아요. 뭐 이게 일반적인 호미라고 보시면 되고, 예, 작물 심을 때나 작물에 이제 풀을 옆에 있는 풀을 제거할 때 쓰기도 하고요. 이렇게 풀을 긁어주는, 예, 용도로 쓰는 이런 호미도, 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입해 보았는데, 예, 그 조그만 밭에서는 이런 것도 참 유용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좀, 어, 규모가 있고 한 밭에서는 이거를 일일이 다, 예, 어, 쭈그려 앉아서 하기가 힘들겠더라고요. 예, 대신에 이런 것들은 좀 조그만 밭에서 어울릴 것 같고, 어, 아니면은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 이게 좀 오래 가는데 이게 굉장히 가볍고요. 예, 스테인으로 돼 있어 갖고, 그리고 이게 앞에 호미가 달려 있습니다. 호미가 달려 있어서 예, 서서, 예, 풀을, 예, 긁어낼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살살 이렇게 풀을 긁어낼 수가 있어서, 아, 이것도 참 괜찮더라고요. 예, 이렇게 해서, 예, 풀을 살살 긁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풀을, 어, 조그말 때 해주시는 게 가장, 제거하는 게 가장 쉽고요. 어, 요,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요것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것도 어, 앞에가 좀 독특하게 생겼는데 요것을 이용해서 요걸로 풀을, 예, 긁어내는 것입니다. 아까 좀 다르죠. 앞에는 호미가 앞에 있는데 요거는 앞에는 이렇게 뾰족하게, 예, 풀을 긁어낼 수 있게 이런, 어, 풀 제거하는 도구가 있어요. 이런 거 인터넷에서 많이 파니까 이런 거 하나 있어도 아주 효과적으로 풀을 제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풀의 뿌리를 뽑아가면서 이제, 어, 땅도 뒤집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땅도, 어, 부드러워지고, 예, 그 다음에, 예, 풀도 함께 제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 방법은 제가 많이 말씀드린, 예, 빙초산과 식초입니다. 예, 좀 화학적으로 이제 풀을 제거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예, 그 빙초산이 이게 원액이 엄청 강해요. 예, 이게 한 칠천 원, 팔천 원 정도 하는 빙초산인데 일 점 오 리터입니다. 어, 빙초산은, 예, 풀을 제거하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것을 다섯 배로 사용하면은 그만큼, 어, 풀이 바로 이 누렇게 되고 죽고요. 어, 보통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로, 예, 물에 타서 희석해서 뿌려주시면 되고, 예, 방제기에 넣어서 이제 바람이 불지 않는 날, 예, 맑은 날 뿌려주시면은 효과적으로 이제 풀을 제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풀이 말라 죽는 거예요. 예, 굉장히 강한 그런 산성이기 때문에, 예, 풀이 죽기도 하지만 대신에, 예, 땅이 산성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빙초산은, 예, 석유를 정제하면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예, 이게 천연에서 나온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것이라, 예, 뭐 식품으로 사용은 가능하지만, 예, 빈밭이나 아니면은 고랑 정도는 요 빙초산으로 잠깐 잠깐 한두 번 정도는 사용하는 건, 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바로 식초입니다. 식초는 일반 식초, 두 배 식초, 양조 식초가 있는데, 예, 양조 식초가, 어, 그 중에 가장 저렴하기도 하고, 그리고 세 배 식초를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세 배 식초가 아무래도 여기에 이제 그 산도가 높습니다. 산도가 십팔에서 십구 퍼센트예요. 그래서 산도가 높은 이 세 배 식초를 이용하시면은, 예, 풀을 말려 죽는 것, 죽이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신에 이거는, 예, 발효 식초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안전하죠. 그래서 맑은 날에 요 방제기에 이 원액을 넣으셔야 됩니다. 물을 혼합해서 하시면은 잘 안 죽어요. 그래서 이 원액을 뭐 전착제도 넣어 주셔도 좋고 해서 이 원액을 넣어서 이제 맑은 날 고랑에다 뿌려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 두 가지 방법은, 예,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작물에게 튀기 때문에 작물에게 이제 튀면은 작물이 죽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약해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어, 내가 아무리 조심한다고 해도 조금은 튀더라고요. 그래서 어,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게 바로 이 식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 그 다음 방법은 토치입니다. 예, 토치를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날이 흐리고 비가 잦고 그리고 어, 이렇게 이슬이 가득할 때 이 풀을 아무리 어, 농기구로 이렇게 긁어낸다고 해도 이 풀들은 다시 뿌리를 뻗어서 다시 나오게 됩니다. 예, 이런 것들 아니면 골라서 따로 별도로 또 버려야 되는 수고로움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토치를 이용해서 예, 풀을 예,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대신에 풀이 한 요 정도 작을 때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그래야지 풀이 높으면 아무래도 어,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오래 걸려요. 예, 그래서 이 어, 토치를 이용하시면 아주 쉽게 하실 수가 있고, 이 롱토치입니다. 롱토치를 이용하시면 서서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가스도 그렇게 오래 많이 들지는 않습니다. 저같이 요만한 한 이삼십 평의 텃밭에 고랑 정도는 충분히 풀을 제압하실 수가 있고, 대신에 풀이 너무 길 때 하시면 안 돼요. 한 요 정도 될 때 여기다가 이제 물이 가득해도 물이 흠뻑 있어도 이렇게 풀 위에다가 이 토치를 이용해서 어, 데워 죽이게 하는 거죠. 불을 이용해서 예, 풀을 어, 그러니까는 어, 이 토치로 뜨겁게 해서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생장점을 위주로 이렇게 어, 토치를 갖다 대시면은 예, 풀이 한동안 나오지 않아요. 어떤 걸로 하든지 어, 제초제를 사용하든지 풀은 또 나옵니다. 그래서 풀이 좀 덜 빨리 나오도록, 이 작물들보다 덜 빨리 나오도록 제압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좀 편하게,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아, 이거는 토치, 예, 그 캠핑하실 때 쓰시는 토치예요. 좀 롱 토치라고 이제 이걸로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이 롱토치가 좋은 이유는 바로 서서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친환경 농가에서는 제초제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예초기로 풀을 벤다던가 해야 되고, 그리고 일부 밭에서는 예, 예초기로 하는 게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커다란 통에 이제 이런 토치가 여러 개 달린 것을 예, 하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풀씨도 이제 죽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해충도 마찬가지로 어, 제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토치를 이용하시는, 이시, 이용하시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롱토치를 이용하시면 서서도 하실 수가 있고, 그렇게 이렇게 고랑의 풀에 토치를 이렇게 갖다 대면은 예, 풀이 아무래도 뜨겁기 때문에 데어서 죽습니다. 그리고 풀이 작을 때도 아주 효과적이에요. 풀이 가득해도 예, 풀을 퇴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풀이 작을 때 그냥 살짝만 예, 대고 지나가시면 돼요. 이유는 예, 비가 그친 중간에 예, 비가 묻은 상태에서도 하셔도 됩니다.
아, 오늘은 예, 이제 배추 무를 심은 밭에서 예, 풀이 좀 나왔길래 이 풀 제압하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예, 뭐 수동으로 손으로 하시는 방법, 서서 하시는 방법, 예, 농기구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겠지만, 예, 그, 그 환경에 따라서 날씨가 맑은 날에는 뭐 식초를 이용하셔도 좋고, 예, 그리고 좀 밭이 작다 하시는 분들은 홈이나 이제 서서 할 수 있는 그런, 어, 요런 농기계를 이용하시는 게 좋고, 어, 그리고 때로는 비가 오게 되면은, 비가 자주 오면은 풀이 금세 나오잖아요. 그래서 풀이 적당히 나왔을 때 이렇게 토치를 이용하시면은 지금 풀이 다 되어, 되어 지금 쓰러져 있어요. 예, 그러면 얼마 동안은 풀이 나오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런 것들로 이용하시면은, 예, 농사를, 어, 재밌게 지으실 수가 있어요. 풀이 너무 많이 나오, 나오면은, 예, 그 풀을 뽑느라고 너무 힘이 들잖아요. 예, 그런 수고로움을 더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풀 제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